통역사 겸 방송인 안현모가 대통령이 보낸 택배를 받았다. 23일 안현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깜짝이야, 실명으로 보내시는구나. 신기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택배사로부터 전달된 메시지가 담겼다. 문재인 대통령의 성함으로 안현모에게 택배가 배달돼 눈길을 끌었다. 앞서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3일 국내 주요 기부, 나눔단체 관계자들을 청와대로 초청해 격려했다. 이날 재단법인 바보의 나눔 홍보대사 안현모도 자리했다. 안현모는 지난 2017년 브랜뉴 뮤직 수정 라이머와 결혼했다.